삼육오 대화를 위한 성경 통독 시간입니다. 오월 오일 백이십오 일차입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에스라 오에서 칠 장이고 묵상하실 본문은 에스라 오 장 일에서 오 절입니다. 말씀의 개요입니다. 오 장 일에서 오 절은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 공사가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예언과 함께 다시 시작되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가 이에 대해 다리오 왕에게 질의서를 보내는 것으로 기-, 보내는 것을 기록합니다. 육에서 십칠 절은 총독 닷드내가 다리오 왕에게 올린 질의서 내용으로 왕의 보물 전각에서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였는지 확인해 달라는 것입니다. 육 장 일에서 오 절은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를 조사하여 메대의 악메다 궁에서 고레스 왕 원년에 예루살렘에 성전 재건 명령을 내린 조서를 발견한 것. 육에서 십이 절은 고레스 왕의 조서를 확인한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서 적극적으로 성전 건축에 협조하라고 한 것을 기록합니다. 십삼에서 십팔 절은 이에 다리오 왕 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공사를 마치고 성전 봉헌식을 거행한 것. 십구에서 이십이 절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즐겁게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킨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칠 장 일에서 십 절은 아닥사스다 왕 때에 아론의 십육 대 후손 학사 에스라가 두 번째로 포로들을 이끌고 귀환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한 것. 십일에서 이십육 절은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내린 조서를 통해서 유브라데강 서편 창고지기들에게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을 제공하라고 명하고 에스라에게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재판하고 또 처벌할 수 있는 강력한 권한을 부여한 것. 이십칠, 이십팔 절은 이 모든 일에 대해 에스라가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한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목표를 향한 여행을 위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째, 에스라 오 장 일 절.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예언한 것을 기록한 성경이 무엇이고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그 성경은 학개와 스가랴죠. 공통점은 두 선지자 모두 성전 건축의 중요함을 알리고 성전 건축을 독려했다는 점이고, 차이점은 학개는 직설적으로 포로귀환 공동체의 나태함을 책망하고 있는 반면에 스가랴는 환상과 비유를 통해 성전 재건의 중요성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에스라 오 장 칠에서 십칠 절은 누가 누구에게 왜 보낸 글일까요? 이 내용은 유브라데 강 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관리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다리오 왕에게 예루살렘 성전 공사가 고레스 왕의 칙령에 따라 진행된 것인지 조서를 통해 확인해 달라는 질의서입니다. 세 번째, 에스라 육 장 삼에서 오 절 그리고 육 절에서 십이 절. 다리오 왕이 메대의 악메다 궁에서 발견한 고레스 왕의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조서 내용은 무엇이고 다리오 왕이 새롭게 내리는 조서 내용은 무엇인가요? 고레스 왕의 조서는 건축할 성전의 규모, 경비 조달, 바벨론으로 옮겼던 성전 그릇들을 원상복구하라는 내용이고, 다리오 왕이 더 추가해서 내리는 조서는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세금으로 경비를 충당하고 필요한 것을 날마다 제공하고 명령을 변조하면, 변조하면 벌을 내리겠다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 에스라 육 장 십사 절. 유다 사람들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하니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십육 년 동안 지체되었던 성전 재건 사역이 완공될 수 있었던 중요한 원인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명령에 백성들이 순종하고 또 바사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서 방해 없이 진행하게 되므로 성전 건축이 완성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 에스라 칠 장 이십오, 이십육 절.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으로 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이 내용을 볼 때 에스라에게 주어진 권한은 무엇인가요?
에스라에게 주어진 권한은 행정, 사법, 어, 사법을 실행하고 재판할 사람들을 임명하는 최고의 권, 권한을, 최고의 권위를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에스라는 이 일들을 잘 수행할 수 있었고, 그럼에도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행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한 구절의 말씀을 먼저 묵상하죠. 에스라 칠 장 이십칠, 이십팔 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에스라가 직접 자신의 한 일들을 쓰면서 하나님을 송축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드디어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일들을 성취하시고 성전이 재건되고 외적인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진실로 그 마음으로 내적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순종하도록 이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모두 온전한 하나님의 신앙인들을 세우게 하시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온 만민에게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이 구원의 은혜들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감사하며 주의 뜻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